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범이에요. <laughs> 오늘 제가 머리를 짧게 하고 왔죠. <laughs> 칼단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머리를 변신을 해봤어요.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셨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가발이에요. <laughs> 이게 사진이나 실제로 봤을 때가 더 티가 안 나긴 하거든요. 근데 영상에서 이렇게 딱 보니까 아, 딱 봐도 가발 쓴 것 같이 보이네요, 이게. 앞머리는 제가 직접 잘랐는데 제가 평소 자른 대로 잘란 거 보니까 자연스러워요, 앞머리는. 그래서 그런지 눈치 못 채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. 가발인 게 너무 티가 나가지고 모자 썼어요. 가발 구매처는 여기고요.
뒤에 사람 있는지 확인 좀 해봐. 싱크를 누가 다 쏴.